자존심도 강하고요. 욕심도 많은데 그에 비해서 남한테 퍼주기도 잘 하셔서요. 주변에 인기도 많습니다. 한 가지 아쉬운 것은 가정궁의 이 불안감인데요. 남녀 모두 이성 문제나 색정사가 다발하다 보니 이런저런 구설수도 참 많을 수 있습니다. 좀 주의하셔야겠죠? 일간이 공망이라 그런지 늘 허하고 뭔가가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있는 분들인데요. 그러면서도 이분들은 또 큰 강의 자유로운 영혼이라 그런지 구속받기도 엄청 싫어합니다. 여자 계해일주는요, 나이 차이가 조금 있는 분들과 인연이 많더라고요. 임수가 변덕이 문제라면요, 이분들은 우울증이 문제인데요. 극단적인 음의 기운이라서 그런지 자꾸만 이 어둠 속으로 가라앉으려 하는 이 부정적인 감정과 조금 우울한 생각에 자주 노출되기 쉬운 분들입니다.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겠죠.